아무리 상황이 어려워져도 지금 여러분 배팅 실력이 좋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다시 우리들이 해야 되는 다시 게임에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게임에 들어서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그런 스윙하면 그 공이 한 번 맞으면 펜스를 넘어가는 거예요. 파크을 넘어가는 거예요. 필드를 넘어가는 거예요. 펜스를 터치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해봐요. 나도 이제 목회 배트를 다시 한번 휘두르 봐야 되겠다. 우리 장로님 오늘 오후 예배 얘기했는데, 이야, 한 달 결심하고 배트를 한번 휘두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비웃죠? 괜찮아요. 괜찮아. 누군가 할 거니까. 성경의 위대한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물맷돌 하나 가지고 이 다윗을 골리앗을 이긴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윗의 용맹에 대해서는요 놀랄 수밖에 없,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 이 사건에 대해서 듣기만 해도 힘이 나고 읽기만 해도 그럴 수 있을까 할 정도 놀라이 놀라, 원더풀. 그러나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만큼 담대했던 것은요 우연이 아니에요. 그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날 일어나서 구척장신 골리앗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고서는 들판으로 전쟁터로 나가서 일이 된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과거에 성공에서 온 확신, 담대함에 의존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기 오래전에 아버지의 양을 지키는 초라한 목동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다윗이 양을 지키고 있을 때 굶주린 사자가 더욱 오더니, 아니 자기 양을 저녁거리로 만든 디너를 먹으려고 하네, 디너로. 그러니까 안 되겠다 그러고서는 나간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확 내가 저는 쫓아가면 내가 저는 잡을 수 있죠. 그 단순한 믿음만 가지고 그냥 갔는데, 아니 사자가 다윗에게 잡힌 거예요. 어느 날 또 가만 보니까 곰이 말이죠, 이 발톱에 이거 아주 날카로움을 자랑하면서 자기 양을 또 런치거리로 또 떼거리를 삼으려고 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안 되지, 내가 너 그냥 두지 않아. 쫓아갔더니 도망가니까 나중에 다윗에게 잡혀서 등지 처참을 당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자, 이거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이 아닙니까? 다윗이 사자도 죽이고 곰도 죽였습니다. 이것이 다윗에게서 보통 일이 아니었다는 것이었어요. 다 사자도 죽이고 곰도 달라들어도 이렇게 죽이게 되니까 이 다윗에게는 담대함이 생기, 이야, 누가 모르지 않아도 내가 사자를 죽일 수 있구나. 그 사악한 곰이 나에게도 죽는구나. 이게 가슴 딱 와 있었다는 사실. 그러니까 다윗은요, 홀로 들에서 아버지 목동 노릇을 하며 양을 치 목동 노릇 하면서도 외로운 것 같아서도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노래하면서 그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자라는 것은 가슴속에 담대함, 두려움이 없는 담대, 양을 수십 마리 수백 마리를 들판에서 혼자 이것을 가누면서 들판에서 이슬 맞으면서 잔다 하더라도 외롭지 않고 두렵지 않았어요. 두렵지 않았어요. 이것이 무엇에 필요한 것이에요? 운명의 날 골리앗과 대전하는 그 운명의 날을 위하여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킨 것이에요. 그냥 이런 것이 없이 다윗은 나가서 될 수 있어요. 믿음만 가지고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라는 아버지의 호출에 거역할 수 없어서 갔습니다. 도착 딱 해보니 이스라엘군과 블레셋 사람들이 대치하고 있는데 웬걸 적진에서는 큰 구척장신 3m나 되는 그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챔피언 대결로 한번 해서 뭐 길게 다른 사람 죽이고 살리고 할 것도 없이 너하고 나하고 두 사람이 대결해서 지느냐 이기냐 다 소유를 완전히 이양하자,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챔피언전을 해서 끝내버리자는 게 단순간 내에 끝내버리자 그 말인 것입니다. 이것을 들은 사울 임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겁에 질려서 꼼짝도 못하고 어찌하나 큰일 났구만 걱정 두려움에 꽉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이때 상황에 대해서 성경을 읽어보면요, 다윗에게 딱 한 가지가 없었어요. 다윗이 다 있는 것 같아도 한 가지가 없었는데 뭐가 없었느냐 하면 뭐가 없었을 것 같아요? 예? 두려움이 없었어. 잘 아시네요. 두려움이 없었어요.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이기는 사람의 특징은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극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움. 그러므로 두려움이 왔을 땐 두려움을 쫓아야 돼. 두려움을 쫓아야 돼. 두려움을. 다윗의 반응은요, 확신으로 그야말로 이 믿음으로 충만, 담대함으로 충만해졌다는 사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할례받지 못한 저 큰 소리치는 저 할례받은 사람이 누구냐? 블레셋 사람 누구냐? 질문 나가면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원해서 거인과 싸우려고 나갔습니다. 사울이 입혀준 옷도 거절하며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징집 영장을 받아가지고 나가는 사람이나 또 직업군인하고 자원자하고 달라. 그래서 해병대가 센 것은 자원하는 자를 받아서 그래. 해병대 출신들 용기를 가지시잖아요. 그래서 해병대가 다른 부대와 좀 다른 것은 이 자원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도 자원하는 자들은요, 이거는 그 결과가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 자원에서 거인과 싸우려고 나 좀 덮어침 해주고 뭐 뒤에 비상실 내서 창자로 가진 사람이도 따르십시오. 이러지 않고 홀로 걸어 나가는 거예요. 형들도 말리고 사울 임금도 너 안 된다. 저는 장군이요, 저는 소시 때부터 큰 사람, 넌 아직 애야. 될 수가 없어 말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안에는 무엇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담대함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과정을 걸쳐서 얻은 담대함이, 두려움이 빠져나갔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날 때문에 다윗을 지금까지 17살 때까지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다윗은 과거에 하나님이 자기를 정말로 사자와 곰 발톱에서 건져내신 것이라면 지금 저 사자만도 못하고 곰만도 못한 골리앗을 내가 해낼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확신이 있었다는 사실인 것이죠. 그의 과거의 승리에 몰입함으로 하나님이 자기 안에 심어주신 그 씨앗들을 생각하게 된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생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들 가운데 한 가지는 여러분의 적이 어떤 존재인 줄 알아볼 수 있도록 두려움의 커튼을 찢어버려요. 두려움의 커튼을 다 벗겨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여러분이 스트라이크아웃을 몇 번을 당했던지 간에 상관없어요. 그 다음번 때리는 그 스윙이 만루 홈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만루 홈런. 만루 홈런. 그래서 이제 저도 한번 만루 홈런을 쳐보려고 그래요. 웃잖아요. 많이 웃을수록 전 좋아. 그냥 그거 웃음을 기억하고 내가 아주 결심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할렐루야. 지금 두려움에 대한 커튼을 걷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사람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뭐 가정, 자녀 때문에 우리들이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 두려움의 커튼을 걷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삶 속에 일하신다는 걸 믿으시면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므로 그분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피니시 하실 거예요. 완성하실 것. 오늘 더 많은 담대함이 필요하십니까? 선포하세요. 선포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시니 나는 하나님을 더 신뢰하리라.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고 있는, 뭐 날 믿을 게 뭐 있어요? 하나님, 이 던디, 엔젤로 던디가 알리를 믿었던 것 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아시고 예수의 피로 거듭날 때부터 우리를 신뢰하시고, 너는 타락할 사람이 아니야. 너는 잘 될 사람이야. 너는 안에 커다란 것이 들어있어. 그걸 찾아야 돼. 그대로 나가봐. 너는 성공해. 너는 챔피언이 될 사람이라고 분명히 하나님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믿어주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한번 따라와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분이 나를 믿고 계시다. 그러므로 나도 그분을 신뢰하리라. 그분이 나를 믿는다는데 내가 그분을 안 믿으면 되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에 계시고 그분은 여러분의 결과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요. 나는 내가 하는 일에 자신이 없지만 하나님은 내가 하는 일의 그 결과에 하나님은 confidence가 있어요. Be certain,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승리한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데 우리가 내가 하는 일 가지고 자꾸 의심을 많이 해요. 이거 두려움이 그것이 딱 바뀌어. 의심이 두려움으로 바뀌어. 이거 떨커버리십니다. 여러분은 이전보다 더 오늘 더 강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제보다 지난주보다 강해졌어요. 말씀을 들으면 그만큼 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은 더 많은 지혜를 갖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분명 오늘은 여러분 더 큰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삶 속에 있는 거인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충분한 무장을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어요. 아이고 골리앗, 삶의 골리앗, 세상의 골리앗이 참 많아. 근데 어떻게 내가 싸워? 이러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골리앗을 싸워 이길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여러분 나가서 싸워 이기세요. 무슨 병과 싸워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챔피언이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챔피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옆에 분들과 인사하세요. 자매님, 형제는 챔피언이 됩니다. 챔피언이 됩니다. 챔피언이 됩니다. 여러분이 최고의 그날이 10년 후에 있는 게 아니야. 죽은 다음에 있는 게 아니야. Right now. 바로 이 앞에 있어. 바로 여러분 앞에 와 있어요. 여러분이 최고의 그 날을 누릴 그날이 바로 오늘 이 시간 시작이 되고 바로 오늘 이후에 바로 방금 여러분 앞에 있어요. 여러분 앞에 있어요. 믿으세요? 자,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처럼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살기로 주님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반드시 잘 되고 성공할 걸 내가 확신하고 내가 믿어주니 너도 나처럼 잘 되고 잘 살아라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았나이다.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한 대로 우리는 더 지혜로워졌고 더 힘이 있고 우리는 새로워졌습니다. 그렇게 살아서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최고의 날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할렐루야.